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주신 많은 축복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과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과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사탄에게 속아 원죄에 빠진 인간의 본성이 우리 속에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아시고 속지 않고 나아만 장군이 순종을 통해 받은 응답과 축복처럼 우리도 순종을 통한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지금 이 시간 순종할 수 있는 마음밭이 되게 하옵소서.
그 순종이 얼마나 기쁘고 평안한 것인지 확인하면서 한 주간을 살게 하옵소서. 또한 이번 주 강단 말씀 순종을 통해 말씀과 찬양으로 치유받고 이삼칠 품는 전도자의 응답도 허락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